안녕하세요. 좋은집 소개하는 남자 이경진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양주시 광사동 신축빌라입니다. 각 세대별로 텃밭을 제공하는데요. 텃밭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 3개, 욕실 2개 대형 평수 사이즈입니다. 전용 면적은 약 28평이 조금 넘어가고요. 실사용 면적은 약 35평 정도 됩니다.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형성돼 있어서 아파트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요. 추후에 7호선 옥정역이 개통 예정이기에 개발 호재도 있는 지역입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인접해 있고요. 입지 조건이 좋은 현장 중 한 곳이니까요. 이번 현장을 눈여겨보시기 바랄게요. 지금 할인 분양 중이어서 가격대도 괜찮아졌고요. 입주금도 최소 입주금으로 입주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. 궁금한 거는 언제든 전화 연락 주세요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양주 쪽 신축빌라 매물은 100% 보유 중입니다. 양주 쪽 알아보신다면 바로 빌라투어 신청해 주세요. 제가 좋은 집, 좋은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